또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
물어보지 말라고 하면 안 물어볼 거예요?
물어볼 거예요. 당신은 꿈이 뭐였어요?
꿈이.
아니, 전쟁이 나기 전에는 뭘 했었나 궁금하기도 하고.
글을 썼었어요.
작가였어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보시다시피 전쟁이 나버렸으니까. 그래서 가로등 켜고 끄는 일이나 하면서 살까 싶었고.
왜 하필 가로등이에요?
그렇게 되고 싶다고 말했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그게 뭐야?
그냥 그런 거야.
아, 그래.
어. <laughs> 라이자, 하나 들려줄까요?
그래도 돼요?
비 때문에 아직 집에 갈 수 없으니까. 밤이 모든 것을 잿빛으로 물들인다는 말은 사실이 아니다. 밤은 형언할 수 없고 따라할 수 없는 푸른 잿빛이다. 밤은 우리에게 불어와 그토록 취하게 만드는 빛깔이다. 그리고 우리는 그저 밤으로 가득한, 밤으로 차고 넘치는 거리를 헤맬 뿐이다. 가까이 붙어서 어쩌면 그렇게 함께. 이 밤 고요히 적시는 물방울의 노랫소리, 방금 시작된 이 비에 이 도시의 모두가 숨을 쉬지. 창문과 지붕 위에 속삭임을 던지고 도로와 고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잎사귀에 조용히 북을 두드리듯 우리 어깨를 두드려. 그렇게 세상은 꿈속으로 잠기고 옷은 젖어 온통 엉망이 되었는데 난 비가 내려도 알지 못했어. 헝클어진 머리칼 위로 흔적 없이 사라지는 빗방울 하나 바라보느라. 지금 여기 이 순간 행복에 겨워 떨리는 가슴 때문에 나도 모르게 터져나온 이 마음을 속절없이 내뱉고 말아. 당신 적시는 빗방울 하나 바라보다가 이 밤 고요히 적시는
빗방울의 노랫소리
아침이면 사라질 비에
이 도시의 모든 게 잠겨.
개구리들이 아직 노래를 하고 있네요.
비가 사랑을 시킬 수 있을까요?
그러길 바라고 있습니다.
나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 지금 이 순간 누굴 그렇게 사랑하고 있는 걸까요?
헝클어진 곱슬머리에 젖은 발로 겉옷 속에서 떨고 있는 사람.